자, 주머니 속에 일의 숫자가 적혀있는 공이 한 개, 삼의 숫자가 적혀있는 공이 n개가 이제 들어있는 상태인데, 이 중에서 이제 한 개의 공을 꺼내서 어, 공에 적혀있는 수를 확인한 후에 다시 넣는다라고 돼 있어요. 이와 같은 시행을 두 번을 반복을 해서 얻은 두 수의 평균을 x바라고 했을 때 이 x바가 일이 될 확률이 사십구분의 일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죠? 그럼 우리가 이제 x바를 구하는 방법이 두 번을 반복했다라고 했으니까 n이 이가 되잖아요. 그럼 이분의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가 되거든요. 그런데 요게 지금 일이 나올 확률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가 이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 엑스 원하고 엑스 투는 둘 다 얼마가 나와야 되냐면 일, 일이 나와야 돼요. 자, 그런데 어, 일의 숫자가 적혀있는 공이 한 개고요. 삼의 숫자가 적혀있는 공이 n개니까 이 주머니 안에는 n 플러스 일 개의 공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 중에서 일의 숫자가 나올 확률은 얼마가 될 거냐면 n 플러스 일분의 일이 돼요. 그죠? 그리고 다시 이제 집어넣은 다음에 이걸 또 했을 때 또 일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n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확률이 지금 얼마가 된다? 사십구분의 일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n 플러스 일이 얼마가 돼야 돼요? 칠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n은 얼마다? 육이 되는 거죠. 그죠? 자, 문제에서는 평균을 구하라고 했네요. 그런데 표본 평균의 평균이죠. 그러면 이엑스 바는 얼마가 됩니까? 이엑스가 되겠죠? 그래서 이산확률 분포표로 생각을 좀 해보게 되면, 자, 요거를 x라고 두고요. 나올 수 있는 그 숫자는 일하고 삼밖에 없어요. 그럼 확률이 어떻게 되냐면 n 플러스 일분의 일인데, 그죠? n이 지금 얼마라는 걸 알았으니까 어, 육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칠분의 일이고요. 그죠? 이건 칠분의 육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의 합이 일이 되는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평균은 일 곱하기 칠분의 일이 되는 거고요. 삼 곱하기 칠분의 육이 돼요. 그럼 칠분의 일 더하기 십팔이 돼서 칠분의 십구가 되겠죠. 자, 그러면 어, P는 칠이 되고 Q는 십구가 됩니다. 그러면 P 플러스 Q는 칠이랑 십구랑 더해서 이십육이 어, 정답이라고 보시면 돼요.